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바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파이브 D 삼백 HSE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형 차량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어, 주행거리가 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외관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삼 년형 차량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등록돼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은 너무나 좋습니다. 쭉 봤을 때요, 본닛에도 뭐 스톤 데미지 보이지 않고요. 앞유리에도 보셨을 때 진짜 깨끗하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체크해드리고요. 헤드라이트 역시 깨끗하다라는 거, 그릴 부분에도 스크래치 없다라는 거, 앞 범퍼도 역시나 보시는 것처럼 흠 잡을 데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쪽으로 쭉 넘어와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휠 상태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에 휀다 부분까지 깨끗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요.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 서라운드 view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이따가 안쪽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후미 쪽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미 쪽으로 쭉 넘어와 봤을 때도요, 보시는 것처럼 뒷 범퍼 감지기 역시나 들어가 있고요. 깨끗하고 뒷유리 썬팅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럼 저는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적재 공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넉넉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삼 열에도 좌석이 있다라는 게 이 안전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 열, 이 열, 삼 열까지 앉을 수 있는 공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차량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폴딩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컨디션 너무나 좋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는 이천이십삼 년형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뭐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뭐 짚어드릴 게 없다라는 거를 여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수석 쪽 사이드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휠 컨디션 앞에 그리고 뒤에 다 깨끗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 제가 뭐 따로 언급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쭉쭉쭉 넘어가는 이유가 진짜 너무 깨끗해요. 어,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뭐 이 차는 거의 그냥 뭐 신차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그리고 옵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뒷좌석에 앉아봤는데요. 일단 뒷좌석에 딱 앉자마자 여러분들 천장을 바라봐 주시면요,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을 진짜 확실하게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탔을 때 새차 냄새가 났거든요. 새차 냄새가 나서 어, 진짜 받아보시는 분들이 그냥 신차를 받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생각을 했습니다. 역시나 이 헤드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요, 이 열 또한 이렇게 폴딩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좌석이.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가족여행을 가거나 혹은 뭐 패밀리카로 이용을 할 때도 조금 보다 더 편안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차량 같고요. 시트 컬러 역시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만족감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후석에도 역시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이게 제가 패밀리카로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 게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여기다가 모니터를 조금 다 장착을 하거나 뭐 태블릿 피씨라던가 휴대폰 거치대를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좀 아이들이 뒷좌석에 앉아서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보면서 영상을 보면서 갈 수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충전 유에스비 포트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 아래쪽에도 유에스비 어, C타입으로 충전 케이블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앞쪽으로 넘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앞쪽에 앉아봤습니다. 일단 가장 크게 눈에 띄는 거는요, 계기판이랑 디스플레이가 모두 다 이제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조금 요즘 차답다라는 거를, 어, 확인을 여러분들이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터치식이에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터치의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고, 어, 일단 이 디스커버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 터레인 모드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철에 비 올 때 저는 무엇보다도 조금 사용하기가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터치 굉장히 빠르게 잘, 어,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쭉 갔을 때 차량 뭐 발렛 모드도 다 들어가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역시나 이 차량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네, 열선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시트 누르시면요, 전방, 그래서 시트 난방했을 때 이제 마이너스로 너-, 때려, 어, 내려갈 경우에는 우리 통풍 시트, 그리고 쭉쭉쭉쭉 올려오면 이렇게 색깔이 변하죠. 그럼 열선 시트, 그래서 조수석과 운전석에 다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후방도 보시면요, 이렇게 켰을 때 열선 들어가 있고요. 후방에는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져 있는 걸로 여러분들에게 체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 스티어링 휠, 바로 핸들 쪽을 바라봐 주시면요, 열선 핸들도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메모리 시트가 무려 이렇게 세 개 들어가 있다라는 거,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는 도어 쪽, 도어 트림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이제 후진 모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후진 모드를 넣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화면에 깨끗하게 자 보이고 있죠. 서라운드 view, 저희가 지금 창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 부분이 까맣게 나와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서라운드 view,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도 너무나 깨끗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오프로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모드가 on-road, 오프로드 이런 모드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저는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 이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이럴 때 조금 더 발휘를 하는 차량인 것 같아요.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비가 막 쏟아질 텐데 그럴 때 빛을 발하는 차량, 바로 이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리고요. 키도 역시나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진짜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키가 두 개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 체크해드리고 저는 내려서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파이브 D 삼백 HSE 차량 보셨습니다. 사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굉장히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으로 바로 이천이십삼 년형 차량인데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공일공 삼칠오사에 일오오이로 여러분들 전화 남겨주시거나 혹은 문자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면 네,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뭔가